박지현은 끊임없는 재능과 각오로 한국 최고의 스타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그의 명성과 인기가 커졌음에도 불구하고 박지현 가족은 검소하고 겸손한 생활을 유지했습니다. 거드름을 피우는 대신 그들은 항상 그들의 지지자들, 특히 충성스러운 팬들을 고맙게 생각하고 소중히 여겼습니다. 아들의 직업 성장을 지켜본 박지현의 어머니는 그동안 박지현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끊임없이 전합니다. 그것은 박지현 그의 예술 여정에 동행한 열성 팬들에게 고마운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나 박지현의 어머니는 아들의 인생과 경력에서 늘 고마운 사람이 바로 박지현의 소속사 대표라고 폭로했습니다. 이 사람은 단순한 매니저가 아니라 박지현의 미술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해온 절친한 친구입니다. 그의 어머니가 이 사장을 존경하는 이유는 박지현의 경력에 대한 그의 끊임없는 기여 때문입니다. 감독은 항상 그의 예술 발전에 유리한 조건을 만들어 주었고, 그가 재능을 발휘하고 빛을 발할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이로써 박지현은 한국 최고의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전 세계 관객들로부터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박지현의 어머니는 아들의 인생에 있어 이 사장의 마음과 공헌을 영원히 기억하며 그 사람의 지지와 애정에 무한한 감사를 표합니다. 박지현과 그의 가족의 고마운 마음과 겸손은 모든 사람의 본보기로 명성이 결코 사람의 정신과 핵심 가치를 변화시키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겸손한 마음과 고마운 마음으로 박지현과 그의 가족은 그저 톱스타가 아니라 연예계나 사회 전반에 걸쳐 모범이 되는 분들입니다. 그들을 지지한 사람들에 대한 사랑과 존경의 마음은 개인적인 성취 때문만이 아니라 그들 스스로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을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모든 업적은 여러 방면의 협력과 지원을 반영합니다. 박지현은 끊임없이 지역사회에 대한 사랑과 지지를 전했습니다. 그는 종종 자선활동에 참여하고 사회사업에 기여하며 그가 받은 지지에 감사를 표합니다. 이것은 팬들과 대중이 그를 더 사랑하고 존경하게 만들었습니다. 감독으로부터의 지원과 지향을 받아 연기 경력을 발전시켰을 뿐만 아니라 한국 연예계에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